아, 그런 거야? 아씨, 뭐야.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견뭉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공포게임은 Nighttime Visitor라는 게임이에요. 밤시간 방문자? 뭐 그런 뜻인 것 같은데. Start game. 오, 깔끔한데? 여보세요? 탭을 누르면 폰을 볼 수 있어요. 전화벨 소리 왜 이렇게 구려? Q를 누르면 오케이.
Hey man, this is Alex.
Hey man.
Heard you're working late tonight. I was just calling to say that I'm
2를 누르면 아, 끊을 수 있고, 오케이. 탭을 누르면 집어넣고. 와, 분위기가 left 클릭으로 똑똑똑. 계세요? 네, 문을 여는 게 아니라 문을 노크하네요. 뗄 수는 없어요. Hello. 메시. 뭐야, 메시? 그 메시 아니지? 퍼거슨. 여기는 버나드. 노크해서 뭐 하는 거야? 또 왔어. 또 전화 왔어요. 여보세요? 와! 꺼져, 이 변태 자식. 아니, 무슨 전화기에 대고 숨소리를 내고 있어. 미친 거 아니야? 아, 한밤중에 방문자 나야? 내가 범인이야? 자, 현재 시각 11시 20분이에요. Hello. 뭐 소리 들린다. 헨리. 뭐 하는 거지? 로건. 도대체 문을 왜 다 두들기고 다니는 거죠? 관종인가? 벨트 비슷한 건가? 뭔 소리 들리는데? 뭔 소리야? 뭐 먹는 소리 같기도 하고. 이제, 또 전화 왔어. 너 왜 이렇게 바빠? 인싸야? 아, 꺼지세요, 씨. 자꾸 그래. 뭐야? 왠지 여긴 열릴 것 같은데? 뭐야? Hello. 데이비스. 다비스. 하우스. 이름이 하우스야? 던.
사람 말, 열려있다. 여기 한번 가보고. 신음을 견뎌봐요. 오케이. <laughs> 또 전화하면 견뎌볼게요. 아, 내가 전화 걸 수도 있나? 어! 전화 걸 수도 있다. 어! 뭐야, 저 종이는. 저 2D는 뭐야? 3D <laughs> 오리진 2D 뭐야? 뭐야? 왜 3D 게임에서 갑자기 2D가 튀어나오는 거 뭐야? 뭐야, 갑자기. 갑자기 이상한 데로 왔어요. 저 파란색은 뭐지? 이 그림판으로 그린 듯한 퀄리티는 뭘까요? 통과되네. 와, 저 뭐야? 구름이야? 어? 전화기다. 클릭으로 take phone. 오! 대박. 게임 신박한데? 뭐야? 갑자기 전화 걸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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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끝이야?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너 누구야, 대체?
Hey man, this is Alex. Heard you're working late tonight. I was just calling to say that I'm coming to get ya. <laughs>
아! 미친. 뭐야? 왜 갑자기 <laughs> 웃는 건데? 지금 영알못이라서 알아들지 못하겠네. 뭐지? 친구들이 다 이상한 <laughs> 친구들밖에 없나봐요. 혹시 아까 말한 거 알아들으신 분 있나요? 아, 뭐야, 또 돌아왔어. 아까 여기 메시, 퍼거슨. 여기는 버나드였나? 그쵸? 탈출. 뭐야. 현재 시각 1시. 아, 왜 이렇게 전화 오는 거야. 여보세요? 당신 누구야? 신고한다. 질 수 없지. 오케이. 이겼다. <laughs> 제가 이겼습니다. 알렉스가 I just want to say 하고 그대 뭐라 하면서 웃던데. 나는 단지 말하기를 원한다.
뭐야, 뭐 있을 것 같은데? 아까 2D 튀어나왔던 곳이죠? 여기 화장실 같은데? 이제 갈 수 있어요. 아, 널 잡으러 갈 거야래요. 계속 같은 놈이 전화하는 거구나. 뭐야, 너 아까 나한테 졌잖아. 발려놓고 다시 전화해? 아, 저 2D 또 나왔어요! 저 뭐야, 저거. <laughs> 뭐야, 귀여운데? 그림을 발로 그렸나. 왜 또 왔어? 아, 쟤한테 잡히면 이쪽에 오네. 뭐야, 이게. 쟤한테 잡히면 안 되나봐요. 2D한테 잡히면 2D 세상으로 들어오는 거야. 그 2D를 어떻게 피할까요? 아, 벨소리 듣고 온다? 그런가? 그래서 빠르게 오른쪽으로. 뭐야, 미로야? 길 찾아야 되나 본데요? 어? 잠깐만. 여기다. 폰 들고 천천히 걸어가라고 했다고요? 폰을 들면 좀 속도가 느려지긴 하는 것 같은데. 아! 끊어! 아, 전화 안 걸었어! 잘못 눌렀어. <laughs> 네, 벨소리 듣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길이 대체 어디야? 이 시계 아까 봤는데? 초반에 봤는데. 아! 아! <laughs> 게임 어려운데요? 자, 이쪽까지는 이제 길이 맞는 것 같아요. 여기서 아까 어디로 갔었죠? 여기서, 아, 저기다! 여기 같은데? 맞죠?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전화가 울리는 것이 클리어로 가는 지름길이라고요? 자, 일단 왔던 곳이잖아. 아, 저거다. 왼쪽으로 되어 있죠? 오케이, 왔어요, 왔어요. 알렉스한테 전화가 알렉스 위치 알아낼 수 있다고요? 진짜요? 그런 것들 <laughs> 어떻게 하는 거죠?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여러분들 어디로 갈까요? 왼쪽, 오른쪽, 빨리, 빨리, 빨리. 어씨. 아, 제발 닭. 아니, 아니! 조용히 하세요. 왼쪽? 왼쪽에 맞는 그 왼쪽 간다. 갑니다. 여러분들 믿어볼게요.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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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좋아요. 네, 목소리 강동원 닮았어요. 얼굴도 닮았습니다. 여기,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설마 헛소리 했다고 죽이지 않겠죠? 자, 아, 제발 조용해봐. 집중하고 있잖아. 거의 끝에 온 것 같아고. 어? 느낌 쎄한데? 잠깐만, 저거. 아, 저거, <laughs> 미로야, 완전. 아, 잠깐만, 저쪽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씨, 뭐 어디로 가, 저긴가? 어? 이거 뭐야? 아, 완전 망했다. 와. 길 잃었어요. 와. 어머니 알렉스한테 전화 걸어서 벨소리가 들리면 알렉스가 근처에 있다는 걸 그럼 피해야 되는 거야. 아, 그 2D가 알렉스예요, 그러면은? 아, 그런 거야? 아씨, 뭐야. 아! 아, 깜짝이야, 씨. 아, 깜짝이야. 아, 2D 따위한테 놀라다니. 아, 이쪽이었나? 아, 이쪽 아닌데. 오, 예! 우후! 후, 알렉스. 거기서 네가 전화를 걸었다면 난 죽었을 거야. 와. 다행히 뒤돌고 있을 땐 저를 못 보네요. 좋아, 오른쪽. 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쟤 전화하고 있네, 계속. 와, 쟤 따라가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갑자기 돌아오는 거 아니야? 나 그림 이쪽. 어? 뭐 처음 보는 곳인데? 그쵸? 이 벽은 처음 보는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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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2 hours later.
어? 잠깐만. 왜 처음 오는 것 같은데? 그쵸? 깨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요. 여기 진짜 처음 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뭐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거 처음이야, 처음이야. 아닌데? 이런 문 처음 보죠, 저희? 뭐 바깥 세상에 보여요, 여러분들. 뭔가 희망이 생기, 또 있다, 엑시스 또 있어. 좋아, 여기 각이다. 아, 왜 이 왼쪽이라 되어 있어, 또. 아, 진짜.
2,000 years later.
아, 길 개 많아, 또. 아, 뭐야, 이게. 다시 들어가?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아, 띠띠띠띠. 여보세요. 시청자시죠? 저는 여기까지밖에 못 깼지만 시청자분은 꼭 한번 이 게임 탈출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가볼게요. 빠빠.